일 분 말씀 묵상 호세아 이 장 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을 망각하고 자신들의 풍요와 안전이 바알에게서 온 것으로 착각하고 믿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징계를 선언하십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 잘못된 길로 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길을 막으시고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은혜로 주셨던 풍요를 거두어 가심으로써 자신들이 의지했던 것들이 얼마나 헛된 것이었는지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떠나 세상을 의지하면 반드시 실패하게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파기하고 배반하였으며, 때마다 은혜로 주신 곡식과 새 포도주, 양털, 은, 금 등을 바알에게 가지고 가서 우상을 섬기는 데 사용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주신 복을 거두시고 모든 종교적 절기를 폐하실 것이며 바알을 위해 치장하고 섬긴 날수대로 징벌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세상의 우상과 바꾸면 치욕을 당하게됩니다. 오늘 내가 누리며 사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처음부터 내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삶을 위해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 되게 하는 삶이 진정한 축복이요 행복입니다. 아멘.